왜 아침마다 시야가 더 뿌옇게 느껴질까요? 왜 밤이 되면 유난히 불빛이 번져 보일까요? 그리고 왜 어떤 분은 평생 안경만으로도 괜찮은데 어떤 분은 갑자기 눈앞이 탁해질까요? 저는 삼십 년간 눈의 노화 신호와 백내장 진행 요인을 연구해온 박사 최하늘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눈 건강의 비밀을 추적해 왔어요. 많은 분들이 백내장을 단순히 나이 들면 생기는 불가피한 현상으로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가 흐려지는 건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그 속도를 늦추고 시야의 맑음을 오래 유지하는 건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백내장이 무섭지 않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만으로도 눈이 정말 맑아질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눈이 맑다는 말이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가능한 이야기라는 것을 오늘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눈앞이 뿌옇게 느껴지거나 밤에 불빛이 번져 보이는 경험 있으셨나요? 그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얼마 전에 저희 연구실에 한 육십칠 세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평소에 책 읽는 걸 정말 좋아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최근 들어 글자가 겹쳐 보이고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안경을 새로 맞춰도 소용이 없었고 결국 검사를 받아보니 백내장 진단을 받으셨죠. 전문가들은 수술을 권했지만 그분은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셨습니다. 나이도 있으시고 수술에 대한 두려움도 크셨던 거죠. 그래서 저는 그분과 함께 생활 습관을 중심으로 한 관리법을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의 변화 과정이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지혜를 줄 거거든요. 그분이 가장 먼저 바꾼 건 아침 루틴이었습니다. 원래는 아침마다 커튼을 활짝 열고 햇빛을 직접 바라보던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 눈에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행동이었죠. 강한 햇빛을 갑자기 받으면 안압이 올라가고 수정체에도 스트레스가 가해지거든요. 그래서 대신 창문 가까이에서 십 분 정도 눈을 감고 햇살을 느끼며 안구를 편하게 해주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직접 빛을 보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밝기를 느끼는 방식으로 바꾼 거죠. 또 한 달 동안 외출할 때마다 자외선 차단 안경을 착용하셨어요. 처음엔 번거로워하셨지만 점점 습관이 되면서 자연스러워지셨죠. 그리고 식단도 크게 바꾸셨습니다.
채소와 토마토 위주로 항산화 식품을 늘리고 평소 좋아하시던 단 음식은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커피에 설탕을 넣던 습관도 끊으셨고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두 달 만에 그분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눈앞이 다시 투명해진 것 같다고요. 물론 백내장 자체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진행 속도가 확실히 늦춰졌고 무엇보다 본인이 스스로 눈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변화가 생긴 겁니다. 실제 검사 수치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런 체감이에요. 눈이 편하고 시야가 맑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 진짜 변화의 시작이니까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눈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눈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술이 두려우신 분들, 아직 초기 단계인 분들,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에게 희망이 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백내장 진행을 빠르게 만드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걸 알고 피하는 것만으로도 눈의 수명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먼저 가장 큰 문제는 자외선 노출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외선이 피부에만 나쁜 줄 아시는데 사실 눈에도 치명적이에요. 자외선은 수정체를 직접 손상시켜서 백내장을 빠르게 만듭니다. 한국시과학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자외선 노출이 많은 사람은 백내장 발병률이 일 점 팔 배나 높게 나타났어요. 제가 만났던 박영희 칠십이 세님도 이런 케이스셨죠. 매일 아침 운동을 하시는데 선글라스 없이 맨눈으로 다니셨거든요. 건강을 위해 운동은 열심히 하셨지만 눈 보호는 소홀히 하셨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몇 년 만에 시야가 확 탁해지셨죠. 그래서 외출하실 때는 꼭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착용하셔야 해요. 챙 있는 모자도 함께 쓰시면 더 좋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구름이 자외선을 완전히 차단해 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날씨와 관계없이 밖에 나가실 때는 항상 눈 보호를 하셔야 합니다. 평소 햇빛이 약한 날엔 그냥 맨눈으로 다니시나요? 만약 그러셨다면 오늘부터라도 선글라스를 챙기세요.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건 눈 비비는 습관입니다.
이게 사소해 보이지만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눈을 자주 비비면 각막과 수정체가 미세하게 손상을 입습니다. 서울대 의생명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눈을 자주 비비는 사람의 백내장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이 점 삼 배나 높았어요. 제가 상담했던 정혜남 삼십오 세님은 알레르기 때문에 눈이 자주 가려우셨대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눈을 문질렀는데 결국 삼십 대 초반에 백내장 진단을 받으셨죠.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였어요. 눈이 가려울 때는 비비지 마시고 냉찜질을 해보세요. 차가운 수건을 눈 위에 올려놓으면 가려움이 많이 완화됩니다. 인공 눈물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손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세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 접촉은 최소화하셔야 해요. 혹시 눈이 간지러울 때 무심코 비비시나요? 그 습관 하나만 바꿔도 눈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혈당 관리 부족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수정체의 단백질 변성이 촉진돼서 백내장이 빨리 오거든요. 미국 시과학회 연구에서는 당뇨가 있는 분들의 백내장 위험이 일반인보다 사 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만난 김정순 육십구 세님도 단 음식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식사 후에 항상 단 음료를 드셨고 간식도 달콤한 것만 찾으셨죠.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시야가 뿌옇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혈당 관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단 음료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나요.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심심하게 느껴지겠지만 이 주만 지나면 오히려 단 음료가 부담스럽게 느껴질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단식이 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극단적으로 먹지 않는 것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이 눈 건강에 훨씬 효과적이에요. 평소 식사 후에 단 음료를 자주 드시나요? 그 습관부터 바꿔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건 과도한 스테로이드 사용입니다. 스테로이드라고 하면 주사나 알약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피부 연고나 코 스프레이에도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어요. 이게 피부에 바르거나 코에 뿌리면 일부가 눈으로 흡수될 수 있거든요. 대한안건강학회 조사를 보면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분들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백내장 초기 증상을 보였어요. 이성호 오십오 세님은 아토피 때문에 스테로이드 연고를 오랫동안 사용하셨는데 그 후 시야가 뿌옇게 변하셨죠. 눈가 근처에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피하는 게 좋아요. 대신 다른 보습제를 사용하시거나 냉찜질로 대체해 보세요. 물론 약을 무작정 끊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서 천천히 조절하셔야 해요. 혹시 피부 연고를 눈가 가까이에 자주 바르시나요? 그렇다면 한 번쯤 성분을 확인해 보시고 가능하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다섯 번째는 영양 불균형입니다. 눈도 결국 우리가 먹는 것으로 유지되거든요. 특히 항산화 영양소가 부족하면 수정체 산화가 빠르게 진행돼요. 지중해식 식단을 유지한 사람은 백내장 발생이 이십 퍼센트나 늦춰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최미정 육십일 세님은 매일 채소와 토마토, 견과류를 꾸준히 드셨는데 시야가 정말 안정적으로 유지되셨어요. 특별한 건 하지 않으셨지만 식단만 잘 관리하신 거예요. 하루 한 끼는 녹황색 채소와 토마토, 생선으로 구성해 보세요. 시금치, 당근, 브로콜리 같은 채소들이 특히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영양제보다 식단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물론 영양제도 도움이 되지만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흡수율도 높고 효과도 오래가요. 오늘 식탁에 채소가 얼마나 올라와 있나요? 만약 부족하다면 내일부터라도 하루 한 끼는 채소 중심으로 바꿔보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눈의 피로 방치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장시간 근거리 작업을 하면 수정체 근육이 경직돼서 흐림이 악화됩니다. 이십 이십 육 엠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육 미터 거리를 바라보는 거예요. 이게 눈 피로 완화에 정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장민호 사십팔 세님은 컴퓨터를 오래 보던 습관을 바꾸자 눈의 뻑뻑함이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매 이십 분마다 창밖 먼 곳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타이머를 맞춰 놓으면 잊지 않고 실천할 수 있어요. 특히 피곤할수록 눈을 쉬게 해야 합니다. 눈도 근육이거든요. 계속 긴장하면 경직되고 쉬면 회복돼요. 컴퓨터를 보면서 휴식 없이 몇 시간씩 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이십 분마다 멈추고 눈을 쉬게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위험 요소들을 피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단순히 나쁜 것을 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적극적으로 눈을 맑게 유지하는 실천 루틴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오 단계 루틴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침 빛 루틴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강한 햇빛을 직접 보는 건 정말 위험해요. 대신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간접광을 오 분 정도 느껴보세요. 이게 무슨 차이냐고요? 엄청난 차이입니다.
아침에 강한 빛을 바로 보면 안압이 급상승할 수 있거든요. 특히 자는 동안 안압이 살짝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빛을 받으면 눈에 큰 부담이 돼요. 그래서 눈을 감고 밝기를 천천히 느끼는 게 포인트입니다. 커튼을 완전히 열지 말고 살짝만 열어서 은은한 빛이 들어오게 하세요. 그 상태에서 눈을 감고 오 분 정도 앉아 있으면 눈이 서서히 밝기에 적응하면서 자연스럽게 깨어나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눈이 훨씬 편안합니다. 아침마다 커튼을 활짝 여시나요? 그랬다면 내일부터는 천천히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두 번째 단계는 점심 눈 휴식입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대부분 식사만 하고 다시 일을 시작하시잖아요. 하지만 이 시간에 딱 이십 초만 투자해서 눈을 쉬게 해보세요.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고르면서 눈 주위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거예요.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 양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고 그걸 눈 위에 살짝 얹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온찜질 효과로 눈 주위 혈류가 개선돼요. 아침부터 쌓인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단, 손은 반드시 깨끗이 씻은 뒤에 접촉하셔야 합니다. 세균이 눈으로 들어가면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하루 중 눈을 쉬게 하는 시간이 있으신가요? 없으셨다면 오늘 점심시간부터 시작해 보세요. 단 이십 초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저녁 항산화 식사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식사가 눈 건강에 정말 중요해요. 채소, 토마토, 연어, 올리브유를 활용한 간단한 한 끼가 백내장 진행을 늦춥니다. 특히 색이 진한 식품일수록 항산화 효과가 높아요. 시금치, 당근, 파프리카, 토마토 같은 채소들은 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영양소가 가득해요. 과도한 육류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특히 튀김이나 삼겹살 같은 음식을 자주 드시면 혈관이 막혀서 눈으로 가는 혈류가 나빠져요. 대신 생선구이나 찜, 채소 샐러드, 올리브유로 볶은 나물 같은 걸로 구성해 보세요. 오늘 저녁 메뉴는 어떤 색이 많았나요? 갈색이나 흰색만 있었다면 내일부터는 빨강, 초록, 주황 같은 색을 더 추가해 보세요. 네 번째 단계는 수면 전 눈 정화 스트레칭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눈도 함께 정리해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해진 온기를 눈 위에 십 초간 얹고 천천히 눈을 돌려주세요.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때 강하게 누르면 안 돼요. 살짝 얹는 정도로만 하셔야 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안압이 올라가거든요. 이 스트레칭은 근육 긴장을 풀어서 눈의 순환을 도와줍니다.
자는 동안 눈이 회복되는데도 큰 도움이 돼요. 하루를 마무리할 때 눈도 함께 쉬고 있나요? 오늘 밤부터 잠들기 전 일 분만 투자해서 눈을 돌봐주세요. 다섯 번째 단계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시야 점검입니다. 자기 눈 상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거울 앞에서 양쪽 눈으로 번짐이나 색 왜곡이 없는지 살펴보세요. 한쪽 눈을 가리고 다른 쪽 눈으로 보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두 눈의 밝기가 비슷한지 색감이 똑같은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두 눈의 밝기 차이가 크거나 한쪽 눈만 뿌옇게 보인다면 바로 전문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거든요. 조기 확인이 곧 예방입니다. 최근에 두 눈의 밝기를 비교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셨다면 이번 주말에 한번 해보세요. 거울만 있으면 되니까 정말 간단합니다. 이 다섯 가지 루틴을 매일 실천하면 눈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주만 지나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한 달쯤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실 거예요. 시야가 맑아지고 눈의 피로가 줄고 밤에 불빛이 덜 번져 보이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반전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백내장은 한 번 생기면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초기 단계에서는 진행을 멈추거나 늦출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생활 습관만 바꿨는데도 수술 시기를 몇 년씩 미루셨어요. 그만큼 일상 관리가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약이나 수술만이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눈 건강은 전체 건강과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눈을 위해 실천하는 식단과 운동, 휴식은 결국 심장 건강, 뇌 건강, 혈관 건강으로 이어져요. 눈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몸 전체가 함께 건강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생활습관 관리의 진짜 힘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정말 단순합니다. 백내장은 한 번 생기면 다시 맑아지는 게 아니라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노화 현상입니다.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속도를 조절할 수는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에요. 잘못된 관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외선을 막지 않고 눈을 계속 비비고 단 음식을 많이 먹고 눈을 혹사하면 백내장은 빠르게 진행됩니다. 시야가 점점 흐려지고 색감이 탁해지고 결국엔 일상생활이 불편해지죠. 책도 못 읽고 티비도 제대로 못 보고 외출하는 것조차 두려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외선을 차단하고 눈을 비비지 않고 식단을 정리하고 눈을 쉬게 하면 수술 시기를 늦추고 시야의 맑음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습니다. 밝기와 명암이 다시 살아나고 불빛도 덜 번져 보이고 무엇보다 눈이 편안해져요. 이게 바로 생활 습관의 힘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이십 분마다 이십 초간 창밖 먼 곳을 바라보는 습관이에요. 이 단순한 행동이 눈의 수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스마트폰에 타이머를 맞춰 놓으세요. 이십 분마다 알람이 울리면 멈추고 창밖을 이십 초만 바라보세요. 이것만 해도 눈의 피로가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는 커튼을 천천히 열고 점심엔 눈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저녁엔 채소를 더 많이 드시고 잠들기 전엔 눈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하루에 하나씩 추가하면 일주일 안에 다섯 가지 루틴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엔 눈이 확실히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안이 시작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안과 백내장은 함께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알고 대비하시면 두 가지 모두 예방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바꿔보시겠습니까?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함께 건강한 눈을 지켜나가요. 감사합니다.